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최근에 요 나이트 케어 쇼츠 영상을 올렸는데 많은 분들께서 long-form도 찍어주세요. long-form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오늘 영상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지금 또 제주도에 혼자 여행을 와 있거든요. 갑자기 오게 되긴 했지만 어쨌든 나이트 케어 정말 진심이다 보니까 집에 있는 거, 평소에 정말 사용하는 거 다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여행 때까지 사용하는 건 정말 찐이다 싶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같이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기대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구독자 이벤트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시고 그러면 저랑 같이 한번 씻으러 가볼게요. 짠! 이렇게 잠옷으로 갈아입고 왔고요. 파우치 가방을 가지고 왔어요. 밤이다 보니까 목소리를 좀 낮추게 되네요. 아무튼 제가 진짜 찐으로 가지고 오는 제품이고 저 일단 머리핀 슉! 짠! 이렇게 핀까지 꼽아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또 속눈썹도 붙여줬고 또 촬영이 있는 날이다 혹은 꾸밈 단계 한 삼 점 오 단계 정도면 이 정도 메이크업이 들어가기 때문에 딥 클렌징이 필요하거든요. 오일로 일 차적으로 세안을 해주는 편인데 첫 번째로 퐁당의 포어 딥 클린 클렌징 오일, 한마디로 말하면 진짜 어떤 피부든 다 사용 가능해요. 우선 이렇게 건조한 손으로 오일을 짜줍니다. 제가 사용해본 클렌징 오일 중에서 가벼운 제형이거든요. 한 오백 원 동전 크기 정도로 짜가지고 얼굴에 발라주면 되는데 저는 보여드리느라 좀 많이 짰고요. 이렇게 건조한 상태에서 이대로 발라주면 돼요. 근데 진짜 바르면 이거 내가 생각했던 평소 클렌징 오일이 아닌데 진짜 그냥 바르면 순하다라는 게 느껴지고 그리고 이렇게 눈시림 체크를 했을 때 눈이 시렵지 않고 나 진짜 방금 딱 한 번 했는데 <laughs> 화장이 다 없어졌어. 눈시림 체크 꼭 해주는데 진짜 이렇게 해도 눈시림 하나도 없고 어머 좀 최악인데 나? 지금 이렇게 바로 속눈썹이 뜯어진 거 보이죠? 따로 이렇게 눈 전용 클렌저 필요 없으시다. 얘 하나로 충분해요. 브로우 같은 경우에도 브로우 마스카라까지 사용해주기 때문에 세안할 때 꼼꼼히 해주거든요. 물을 한번 묻혀가지고 이렇게 유화 과정을 해줄게요. 우유처럼 이렇게 좀 깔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지금 보면 피지가 보이거든요. 지금 카메라에 잡힐진 모르겠는데 아 더러워. <laughs> 너무 싫은데? 너무 리얼인데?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피지들이 나와 있거든요. 아, 아 더러워. 저는 모공이 그렇게 넓은 편도 아닌데도 진짜 쑥쑥 나오는 게 일단 너무 신기하고 메이크업 하는 날이 아니어도 블랙헤드나 모공 케어하기 좋아가지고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클렌징 오일 꼭 사용해주는 편이에요. 근데 씻을 때는 뜨거운 물이야 찬물이야 할 정도로 딱 그 애매한 미온수로 얼굴을 세안을 해줍니다.
짠! 어머, 진짜 대박이다. 메이크업이 싹 다 지워졌어. 진짜 대박이죠? 제가 아이폰으로도 이렇게 뿅 찍어놨는데 정말 그냥 딱 한 번 사용했는데 이렇게 싹 다 지워지니까 그냥 얘 하나만 들고 가도 되잖아. 그리고 얘는 사용감이 무거운 오일이 아니어가지고 지성분들도 정말 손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이걸 좀 알아봤는데 역시나 저자극 테스트가 영 점 영영이 나왔기 때문에 평소에 좀 클렌징 후에 좀 불호이신 분들이 있잖아요. 아, 이거 좀 무거운 거 아니야?
아, 좀 나 사용하면 뒤집어질 것 같은데 뭐 올라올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얘는 제가 사용을 하면서 그런 적도 한 번도 없었고 그리고 진짜 괜찮았어요. 제가 오늘 보여드리려고 새 제품을 갖고 온 거긴 한데
진짜 평소에 정말 잘 쓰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얘 한번 사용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때마침 올영에서 프로모션 진행 중이래요. 이번에 좋은 혜택으로 또 만나볼 수 있으니까 자세한 건 제가 더보기란에 작성해둘 거고 그리고 또 구독자 이벤트까지 총 다섯 분 구독자 이벤트 가지고 왔으니까 이것도 더보기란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또 오늘 같은 날 좀 이중세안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거 버블 클렌저 이용해가지고 얼굴 클렌징 해주겠습니다. 저 요즘 버블에 좀 꽂힌 것 같아요. 토너도 버블을 되게 좋아하고 좀 보통은 내가 물 묻히고 막 클렌징 하는 분들 많은데 이건 그냥 바로 위에 올리면 되니까 너무 편하잖아. 오늘 계속 수정 화장을 하다 보니까 얼굴을 해줄 수밖에 없어. 아, 역시 따순 물로 씻고 나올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얼굴이 너무 건조해가지고 토너를 한번 발라줄 건데 쓱, 쓱, 쓱. 퍼셀의 바이옴 원액 이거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툭툭툭. 완전 물 같은 제형이거든요. 첫 단계 때 발라주면 너무 좋고 이거를 사용하면 다음날 결이 좀 더 건강해지는 느낌? 그래서 화장도 잘 먹고 레이어링 해줘도 좋아요. 디바이스는 두 가지 챙겨왔거든요. 일단 첫 번째로 메디큐브. 제가 이 젤은 이렇게 소분해왔어요. 귀엽죠? 꾹 누르면 나오거든요. 얼굴에 충분히 도포를 해줍니다. 저는 턱 위주로 좀 쳐줄 거라서 눌러요. 저는 레벨 오로 이렇게 깜빡깜빡거리거든요. 헉? 뭐야, 오늘따라 이렇게 느낌이 잘 들어오지? 따끔따끔 거리는데 이게 슈링크랑 울세라에 들어가는 하이프 기술이 같이 들어간 건데 물론 피부과만큼의 출력은 아니지만 집에서 꾸준히 해주기 좋아요. 시술 받고 나서 유지하고 싶을 때 하기 좋은 것 같아요. 혹은 피부과가 아직 두려우신 분들? 가격대가 저렴하니까 이십 대 분들이 입문하기 좋은 것 같아요. 스킨 부스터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건 사실 잘 모르겠고 이 이중턱 제거하는 데는 좀 다음날 괜찮은 것 같아요.
끝나면 이렇게 소리가 나요. 끝! 저는 사용하면 이렇게 알코올 솜으로 기기를 닦아줍니다. 들고 다녀요, 알코올 솜. 이렇게 닦아줍니다. 얼굴 한번 걷어내주고 짠! 그리고 이거는
아노아 피디알엔 히알루론산 캡슐 백 세럼 마스크인데
쑥 수분을 딱 얼굴에 넣어줄 때 딱 사용해줍니다. 짠! 헉, 차가워. 얼굴에 쫙 올려주고요. 크라이오 소닉을 사용을 해줄 거거든요. 근데 뭐 젤이나 평소에 앰플 같은 거 세럼 바르고 해도 되는데 전 약간 귀찮아가지고 수분 제형 있잖아요. 속수분 딱 넣어주는 그런 팩 위에다가 사용을 해줍니다. 그래서 전원을 켜가지고
이제 아침에 붓기 뺄 때는 이 cryo 모드를 사용하고 평소에는
글로우를 사용해줍니다. 이거 진짜 좋아요. 사용하고 나면 다음날 피부가 되게 진정이 잘 되더라고요. 제품을 그냥 발랐을 때랑 이렇게 기기를 사용했을 때랑 확실히 달라가지고 제가 원래 이거 말고 부스터 소닉은 개인적으로 잘 쓰고 있었는데 그건 약간 무겁거든요. 근데 얘는 가벼워요. 그거보다. 기능은 더 다양하고 출력값도 더 높으니까 훨씬 좋더라고요. 다음날 화장이 잘 먹고 싶다. 중요한 날이다. 관리하는 날이다. 얘 무조건 사용해줘요. 팩을 한번 떼고 여기 위에다가 올려줄게요. 와, 보이세요? 광나! 글로우 모드로 좀 해주고 다른 모드로도 일 분씩 돌려줍니다. 그래서 총 구 분 정도?
티타늄 헤드 소재의 출력값이 현존하는 그래도 디바이스 중에서 높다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뭐 공구한다 이런 거 전혀 아니고 정말 좋아가지고 챙겨온 제품입니다. 이 cryo 모드가 대박인데 이 여기가 진짜 차가워지거든요? 얼음 올린 것 같아 지금. 이게 붓기 뺄 때 대박이에요. 이건 아침에 사용하거나 모공 늘어졌을 때 사용하기 좋습니다. 얘도 딱 일 분 정도만 사용해줄게요. 슉슉슉슉슉. 제가 나이트 케어 할 때 또 다른 크림 같은 것도 올려주긴 하는데 오늘은 제가 이따가 마스크팩을 하나 붙일 거거든요. 가볍게 이 정도만 딱 해주고 이거는 토리든 립 마스크 가져올까 하다가 무거워가지고 그냥 립밤 가져왔어요. 이거는 아이크림인데요. 눈에 이대로 올리면 됩니다. 진짜 이십 대 후반이 되었다라는 걸 느끼는 게 이 눈가가 처지는 게 보이더라고요. 너무 속상한 일이야. 그리고 다크서클도 굉장히 심해져가지고 안 하는 것보단 낫잖아요. 그래서 무서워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또 제가 얼굴에 살이 또 없는 편이어가지고 눈가도 되게 얇거든요. 가볍게 톡톡톡톡톡 흡수시켜줄게요. 그리고 제가 또 오늘 올영에서 사온 제품이 있는데 바로 이거 두 개. 이건 제가 옛날에 영상에서도 소개한 제품인데 이게 아이래쉬 세럼이거든요. 그래서 속눈썹 처질 때 발라주는 제품입니다. 다 써가지고 아까 올영 매장 가서 사왔어요.
속눈썹 영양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 그 뷰러를 사용했을 때 속눈썹이 덜 빠진다고 해야 되나? 메이크업을 또 많이 하다 보니까 특히 속눈썹 붙이는 거를 메이크업 하면은 거의 대부분 붙이다 보니까 속눈썹이 잘 빠지더라고요. 이거는 디어에이 제품인데 친구가 이거 사용했길래 저도 한번 써보고 싶어서 샀어요. 톡톡톡톡 하면 이렇게 여기 손톱을 영향을 줄게요. 네일샵에서 네일 받고 나면은 이거 선생님들 해주잖아요. 그때 좀 기분이 좋아져가지고 저는 네일 받을 때가 그때가 좀 기분이 진짜 좋아져요. 뭔가 이 손톱 관리? 시원하다고 해야 되나? 뭔가 코딱지를 판 느낌? 그래서 네일 받는 거 좋아해요. 이게 아무래도 카메라에서 손을 쓸 일이 많잖아요. 특히 뷰티 쪽은. 그리고 짠! 요거는 뷰티 스킨 부스터거든요. 하루에 두 알 정도 먹어주면 되는데 아니면 그냥 내일 아침에 먹을까 봐. 다음날이라기보다는 좀 며칠 지나면 좀 괜찮아지는 느낌? 근데 저는 저만 이걸 느끼는 줄 알았는데 주변 지인들이 진짜 괜찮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저의 사촌 언니가 예신 관리할 때 이 제품을 몇 박스 쟁여놨대요. 한번 먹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요거는 니베아랑 노크 제품이고 이거 진짜 제가 좋아하는 제품이거든요. 특히 노크의 바디 오일 향이 진짜 너무 좋아요. 어떻게 사용을 하냐. 양을 이 정도? 그의 시그니처 오일을 몇 방울 뿌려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섞어줘요. 그냥 섞어요, 이렇게. 섞은 다음에 이 목덜미 있죠? 승모 쪽. 여기를 쓱 발라줍니다. 이러면 진짜 힐링이 싹 돼요. 너무 좋아요. 특히 이 목 근육 쪽이 우리가 일상생활하면서 많이 뭉치는 느낌? 실제로 경락샵에서도 굉장히 여기 목 뒤랑 목 근육을 엄청 마사지 해주는데 진짜 너무 좋아요. 이 목을 풀어주고 두피를 풀어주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끌리메 제품인데 이걸로 그냥 이렇게 쓱쓱 올려줍니다. 여기가 진짜 미쳤어. 너무 아파. 이렇게. 이건 근데 이건 내가 해도 시원한데 진짜 주변의 친구나 가족한테 부탁하면 진짜 극락. 머리를 촥! 저는 헤어 관리 같은 경우에는 이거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일단 하나는 려 트루젠 제품이고 이거는 힐링버드 헤어 에센스인데 이렇게 정수리 있잖아요. 이렇게 발라줍니다. 여기를 문질러줘요. 제가 옛날에는 두피 여드름이 진짜 잘 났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확실히 잘 안 나요. 뭐 옛날부터 두피 에센스는 잘 바르고 있긴 했는데 그래도 귀찮잖아. 그래서 매일매일은 못 해주는데 그래도 했을 때랑 안 했을 때랑 정말 달라요. 두피도 피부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관리해줘야 돼요. 이거는 진짜 누구든지 좋아할 만한 관리입니다. 여기 마디 있죠? 지그시 눌러줍니다.
어, 개운해. 그래서 짜가지고 저는 좀 많이 해요. 특히 잘 때는. 그러니까 막 아까워하진 않는 것 같아요.
약간 요리할 때도 재료를 많이 써야 그래도 맛이 풍부해지잖아요. 나이트 케어 할 때도 그냥 아까워하지 않고 팍팍 쓰는 것 같아요.
아니 제가 오늘 드라이기를 하다가 머리털이 뜯겨버렸거든요. 그래서 깜짝 놀랐잖아. 큰일 났어. 탈색모여가지고 드라이 잘못하면 머리카락이 싹 빠지더라고요. 자르는 게 답이긴 한데. 머리 말리고 왔고요. 확실히 찰랑찰랑해졌죠? 저는 휴족 시간에 붙여줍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정말 자기 전 꿀팁! 자기 전이라기보다 요즘 정말 잘 쓰고 있는 게 이거 제가 롱폼에도 말했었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일본 돈키호테에서 산 건데 수족냉증 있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려요. 원래 제가 손발이 찼는데 이거 신고 진짜 발이 따뜻해졌거든요. 그래서 낮에도 진짜 발이 차가웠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발이 뜨끈뜨끈해요. 그래서 발이 뜨거우니까 전체적으로 혈액순환이 잘 되면서 확실히 붓기 같은 것도 빠지고 살 빼면서 다이어트 할 때 진짜 필수템. 그리고 마무리로 이거, 이거 진짜 제가 좋아하는 거 여러분 다들 아실 텐데 좀 피부 진정도 되면서 얼굴 안색을 올려주는 그런 친구여가지고 이건 그냥 수면팩으로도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붙이고 핸드폰 하다가 자려고요. 근데 원래는 위에부터 붙여도 되는데 저는 그냥 아래부터. 겔 마스크에서 제 최애예요, 진짜 요즘. 평소에 내가 잘 바르는 기초 바른 다음에 붙여도 정말 정말 흡수가 잘 되고 너무 좋거든요.
찐으로 마스크팩 다른 거 러뷴 시리즈 다 갖고 왔어요. 게름. 진짜 잘 쓴다.
이렇게 붙여주고 자야겠어요, 여러분. 이거 다 마르는 것까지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러면 제가 <laughs> 새벽 다섯 시쯤에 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새벽 두 시예요. 찍다 보니까 좀 말이 많아져가지고 좀 길어졌거든요. 지금 열한 시에 찍기 시작했는데 아무튼 여러분 저의 나이트 케어 루틴 잘 보셨나요? 제가 아무래도 화장실이고 좀 낯선 장소에서 찍다 보니까 지금 저녁이고 이래서 노곤노곤하게 좀 말을 했는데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좀 편안하게 좀 다가왔으면 좋겠고 그리고 오늘 이 퐁당 클렌징 오일 정말 좋습니다. 진짜 사실 나이트 케어의 꽃은 클렌징이잖아요. 그래서 클렌징 잘 되는 거 사용하셔야 된단 말이죠. 근데 또 순하니까 이 아이 정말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구독자 이벤트까지 준비했으니까 꼭 참여해주세요. 핸드폰 하다가 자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해요.